네, 안녕하십니까. 새풀언어심리상담센터 언어재활사 김은혜입니다. 한국언어재활사협회의 공감나눔 소통 공모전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게 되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린 너를 만나는 치료를 받기 위해 행정기관, 치료사, 여러 도움의 손길들이 노력으로 준비되어 어제 우리가 쌓여 오늘의 우리가 온 마음으로 만나 멋지게 성장할 내일을 기대하는 마음을 담은 영상입니다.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대상자와 치료사, 가족들과 여러 도움의 손길들의 수고와 노력에 응원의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